여러분은 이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을까요? 70살의 한 남자가 가족이 여행을 떠난 틈을 타 조용히 짐을 싸서 사라져 버린 이야기. 가족들은 그를 찾아 헤맸지만 그 남자는 이미 평생 단 한 번도 살아보지 못한 자기 삶을 향해 떠나고 있었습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사람은 바로 그 남자 이도윤입니다. 저는 전북 군산에서 태어나 20살 무렵부터 목수일을 하며 살아왔습니다. 일을 멈추면 마음이 허전해질까봐 평생 몸을 먼저 움직이며 살아온 사람입니다. 남편 역할도 아버지 역할도 어설펐지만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저는 경기 광명에 있는 연립주택에서 아들 가족과 함께 지내게 되었습니다. 아들이 먼저 말했습니다.
아버지 혼자 두는 게 아들로서 아닌 것 같아요. 함께 살아요.
네, 아버님 저희랑 같이 살아요.
처음에는 고마웠습니다. 하지만 함께 산다는 건 생각보다 훨씬 어려운 일이더군요. 제가 맡게 된 방은 연립주택 1층의 작은 방 한 칸이었습니다. 창문을 열면 주차장 벽이 보이고 햇빛은 하루 종일 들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 가족이니까요. 새벽 4시가 되면 자연스레 눈이 떠졌습니다. 몸은 여전히 현장에서 일하던 시절의 리듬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손주들 도시락을 챙기고 싱크대에 남은 설거지를 마무리하고 연립주택 복도로 나가 분리수거를 하고 돌아오곤 했습니다. 소리 한 번 나지 않게 조심했습니다. 며느리 미나가 말했기 때문입니다.
아버님, 새벽엔 소리 조금만 줄여주세요. 아이들 깨면 힘들어요.
그 말투는 공손했지만 뼈는 단단했습니다. 그리고 그 말들은 점점 더 선명해졌습니다.
아버님, 저녁은 꼭 5시 반에 부탁드릴게요. 일정이 엉키면 곤란해요. 아버님, 세탁물은 따로 해주세요. 지난번처럼 섞이면 저희가 좀 불편해서요. 아버님, 공구는 집에서 쓰지 말아주세요. 집이 어수선해져서요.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속에서 작은 실금이 하나둘 생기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평생 들었던 명령보다 더 깊이 들어오는 말들이었습니다. 가족이 하는 말이기 때문이었죠. 몸은 점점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허리는 오래전부터 좋지 않았지만 어느 해 겨울 결국 한계가 왔습니다. 병원에서는 제게 수술을 권했습니다. 수술을 하지 않으면 걷기조차 어려워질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집에서 꺼냈을 때 아들의 대답은 이랬습니다.
아버지, 수술 당일은 혼자 가실 수 있으시죠? 저는 외근이 있고 미나는 택배 작업이 있어서요.
그 말은 제 평생의 자존심을 한 번에 찢어 놓았습니다. 그래도 웃으며 괜찮다고 말했습니다. 평생 그렇게 살아왔으니까요. 수술하는 날 병원 로비에서 저는 잠시 멈췄습니다. 사람들은 가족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손을 잡아주는 사람, 부드럽게 기대는 사람, 서로를 격려하는 사람들. 저는 혼자였습니다. 수술을 마치고 눈을 떴을 때 옆 침대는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웃음소리, 울음소리, 찬물 우는 소리. 저는 천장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날 저는 처음으로 늙는다는 것이 어떤 감정인지 온전히 알았습니다. 며칠 후 몸이 조금 나아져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문틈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미나야, 솔직히 아버지 모시고 사는 거 우리 너무 힘든 것 같지 않아?
힘든 정도가 아니야. 집도 좁고 생활 패턴도 안 맞고 솔직히 불편해.
나도 그래. 요양시설이라도 알아봐야 하지 않을까?
요양시설, 그 단어 하나가 제 가슴을 깊이 갈랐습니다. 그들에게 나는 가족이 아니라 관리해야 하는 존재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며칠 뒤 아들이 말했습니다.
아버지, 이번에 저희 가족들끼리 여행 가려고요. 아버지는 쉬고 계세요. 이번 여행은 핵심 가족끼리 가는 여행이라.
핵심 가족. 그 순간 모든 것이 명확해졌습니다. 나는 그들이 말하는 가족의 중심에서 밀려나 있었다는 사실이. 그들이 여행을 떠난 날, 집은 이상하리만큼 고요했습니다. 그 고요 속에서 저는 나의 잃은 해가 무엇을 위해 흘러갔는지 하나씩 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군산 시절의 친구 박춘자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춘자야, 너 사는 동네에 작은 집 하나 없냐? 춘자는 말했습니다.
도윤아, 너 드디어 내 인생을 살 준비가 된 거다. 내 옆집 비어 있다. 너 오면 내가 다 도울게.
저는 그 말에 깊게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그리고 한 번도 해보지 못했던 선택을 마음속으로 조용히 굳혔습니다. 내 남은 생은 누구의 그림자도 아닌, 누구의 뒷모습도 아닌, 오롯이 나로 살겠다는 선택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내용 궁금하시다면 화면을 두 번 터치 부탁해요.
가족이 여행을 떠난 날, 집 안은 아주 오랜만에 조용했습니다. 현관문이 닫히는 소리를 들으며 나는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그 소리가 마치 내 안에서 무언가가 끝나는 소리처럼 들렸습니다. 그 고요 속에서 나는 내 자리라는 것이 이 집 어디에도 없었다는 사실을 새삼 깨달았습니다. 작은 방으로 들어와 서랍을 열었습니다. 오래전에 아내가 남긴 편지 한 장, 군산에서 일할 때 찍었던 낡은 사진 몇 장, 그리고 평생을 함께한 공구들이 차례로 눈에 들어왔습니다. 나는 그 물건들을 조심스럽게 만졌습니다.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던 시간들, 가족이 알지 못하는 내 삶의 절반이 고스란히 거기 들어 있었습니다. 한참을 그렇게 있다가 나는 결국 여행 가방을 꺼냈습니다. 먼지가 살짝 일어났고 그 먼지가 햇빛을 받아 공기 중에서 천천히 흩어졌습니다. 그걸 바라보며 나는 생각했습니다. 아, 이제는 정말 떠나야 하는구나. 옷을 개어 가방에 넣었습니다. 옷을 접는 내 손은 놀라울 만큼 침착했습니다. 마치 오래전부터 이 순간을 기다려왔다는 듯 어느 부분에서도 머뭇거림이 없었습니다. 평생 처음으로 누구도 아닌 나를 위해 움직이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녁이 되자 혼자 밥을 지어 식탁에 앉았습니다. 반찬도 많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그 밥맛이 오래 기억에 남았습니다. 나는 그날 내내 생각했습니다. 내가 떠난다고 해서 이 집에 큰일이 생기는 것도 아닌데 왜 나는 이렇게 기나긴 세월을 여기서 버텼을까? 식사를 마치고 복도를 향해 문을 열었습니다. 연립주택의 좁은 복도가 보였습니다. 그 복도의 끝을 바라보는 동안 가족들 목소리가 떠오르는 듯 했습니다. 아이들이 뛰어다니던 날들, 며느리가 분주하게 왔다 갔다 하던 시간들, 아들이 늦게 들어오며 신발을 벗는 소리. 하지만 나는 그 어느 장면에서도 중심에 서 있지 않았습니다. 결국 나는 박춘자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춘자야, 있잖아. 나 이 집을 떠나려고 한다. 춘자는 내 말이 끝나기도 전에 바로 대답했습니다.
도윤아, 너 드디어 마음 먹었구나. 삼척에 방 하나 비어 있어. 너 오면 내가 다 도와줄게.
전화를 끊자 갑자기 방 안이 더 넓어 보였습니다.
그동안 이 작은 방이 감옥처럼 느껴졌는데 이제는 이 방이 나를 마지막으로 떠밀어주는 출구처럼 보였습니다. 나는 오래 바라본 끝에 천천히 짐을 정리했습니다. 내가 소유한 것이라고는 옷 몇 벌, 공구 가방 하나, 그리고 오래된 사진뿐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햇빛이 방 안 가득 들어왔습니다. 그 빛 속에서 나는 이 집을 떠나는 것이 어쩌면 당연한 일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신발끈을 묶는데 손이 전혀 떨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마음이 편안했습니다. 택시를 타고 기차역으로 가는 길, 창밖 풍경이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광명의 회색 건물들이 뒤로 물러나고 점차 들판이 보이고 멀리 산이 보이고 그 위로 맑은 하늘이 펼쳐졌습니다. 나는 마음속에서 묵은 돌덩어리가 하나씩 떨어져 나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기차역에 도착해 나는 사람들 사이에 조용히 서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누굴 배웅하고 누군가는 여행을 시작하고 누군가는 집으로 돌아오고 있었지만 나는 그 어느 무리에도 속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기차표를 바라보며 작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삼척, 그곳 이름을 바라보는데 낯선데도 마음이 이상하게 변했습니다. 기차가 도착하자 나는 문이 열리는 순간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차가운 바람이 볼을 스쳤습니다. 그 순간 나는 내 안에서 다시 들리는 소리를 분명히 느꼈습니다. 이제 내 삶을 찾으러 간다. 기차가 출발했고 창밖으로 지나가는 풍경이 내 지난날을 한 장 한 장 넘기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나는 눈을 감고 조용히 내 속을 정리했습니다.
아버님 소리 줄여주세요. 아버님 저녁은 5시 반에. 아버님 세탁물은 따로.
아버지, 수술 당일은 혼자 가시죠. 핵심 가족끼리 여행을 가려고요.
그 말들이 내 가슴 속에서 천천히 떠올랐다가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삼척역에 내렸을 때 바람이 내 얼굴을 스쳤습니다. 멀리서 파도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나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말했습니다. 그래, 이제는 나도 살아보자. 춘자는 역까지 나를 마중 나와 있었습니다. 오래 보지 못했는데도 표정은 그대로였습니다.
도윤아 왔구나. 잘 왔다.
그 말 한마디가 그동안 쌓였던 것들을 조금씩 풀어주는 것 같았습니다. 춘자의 차를 타고 작은 마을로 들어갔습니다.
바다는 생각보다 훨씬 가까이 있었고 집들은 낮게 붙어 있었으며 거리에는 상가도 많지 않았지만 왠지 이곳이 오래전부터 나를 기다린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도착한 집은 큰 곳이 아니었습니다. 방 하나, 작은 부엌, 오래된 창문. 그런데 문을 열자마자 나는 이상하게 편안함을 느꼈습니다. 누구의 눈치를 볼 필요가 없고, 누구의 일정에 맞춰 움직일 필요가 없고, 나 혼자만의 공간이라는 사실이 이렇게 가슴을 편하게 하는지 처음 알았습니다.
필요한 건 내가 천천히 다 알아봐 줄게.
춘자의 말에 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나는 그동안 괜찮다는 말을 습관처럼 했었지만 그날만큼은 정말 괜찮았습니다. 짐을 풀고 옷 몇 벌을 걸고 창문을 열자 바람이 방 안으로 밀려 들어왔습니다. 그 바람이 내 얼굴에 닿는 순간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던 감정이 갑자기 밀려왔습니다. 살아있는 느낌. 어쩌면 내가 잊고 있었던 감정이었습니다. 저녁 무렵 근처 바닷가를 걸었습니다. 하늘은 천천히 붉은색으로 물들어갔고 파도는 일정한 간격으로 밀려왔다가 사라졌습니다. 나는 처음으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나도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그날 밤 방에 불을 끄고 누웠습니다. 문틈에서 들어오는 바람 소리, 창문이 살짝 흔들리는 소리, 멀리서 들려오는 파도 소리까지 모든 것이 나를 감쌌습니다. 이렇게 평온한 밤이 내 인생에 다시 있을 거라 생각한 적이 없었습니다. 며칠이 지나고 나는 이곳 생활에 천천히 익숙해졌습니다. 마트에서 필요한 식재료를 사고 아침이면 바닷길을 산책하고 점심에는 간단한 국을 끓여 먹었습니다. 누군가가 내 행동을 지적하는 사람도 없고 누군가를 기다리게 하는 일도 없었습니다. 나는 내 호흡에 맞춰 움직였고 내 리듬을 되찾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평온한 생활이 열흘쯤 되었을 때 전화가 울렸습니다. 휴대폰 화면에는 아들이라는 이름이 떠 있었습니다. 나는 한참을 바라보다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아버지 어디세요?
아들의 목소리는 다급했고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떨려 있었습니다.
도윤 씨 맞으시죠? 아버님이 집을 비우고 사라지셨다고 해서.
전화 뒤에서 누군가 다른 사람의 목소리도 들렸습니다. 경찰이었습니다. 아들은 계속 물었습니다.
아버지, 왜 아무 말도 없이 떠나셨어요? 어디 계세요? 왜 이러셨어요?
그 물음들은 늘 내가 듣던 말투와는 달랐습니다. 아들은 흥분했고 당황해 있었고 내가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 나는 천천히 대답했습니다. 내가 살고 싶은 곳으로 온 거다. 그 말이 입 밖으로 나온 순간 나는 내가 원하는 인생의 조각 하나를 비로소 입에 담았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아들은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물었습니다.
아버지, 우리한테 화난 거예요?
나는 잠시 숨을 들이마셨다가 바람이 빠져나가는 소리처럼 대답했습니다. 아니, 화가 난 게 아니야. 그저 이제 나도 내 삶을 살고 싶을 뿐이다. 아들은 그 말을 이해하지 못하는 듯 숨을 크게 내쉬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며칠만 시간을 주세요. 제가 찾아뵙겠습니다.
전화를 끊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해가 지고 있었고 빛이 바다 위에 길게 늘어져 있었습니다. 나는 작은 숨을 내쉬며 스스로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래, 이제부터는 나다. 그날 밤도 바다 소리가 들렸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 소리가 나를 위로하는 소리처럼 들렸습니다. 삼척으로 내려온 지 보름쯤 되었을 때였습니다. 그날도 바닷가를 걷고 있었지요. 낚싯대를 들고 바위에 앉아있는 노인들을 지나 소금기 섞인 바람을 들이마시며 천천히 발을 움직이는데 낯선 차 한 대가 해안 주차장에 멈춰 섰습니다. 차문이 열리고 아들이 내렸습니다. 숨이 찬 얼굴이었고 옷매무새는 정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 모습만으로도 무슨 일이 있었는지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
아들이 내 이름을 부르고는 마치 길을 잃은 사람처럼 내 쪽으로 걸어왔습니다.
여긴 웬일이냐? 아들은 대답 대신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하고 바다를 멍하니 바라보다가 갑자기 깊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아버지, 집이 완전히 뒤집어졌습니다.
나는 미간을 좁혔습니다. 무슨 말이냐, 뒤집어졌다니. 아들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이어갔습니다.
아버지가 떠나시고 나니까 그동안 숨겨져 있던 문제들이 한꺼번에 터졌어요. 아이들도 불안해하고 집안 분위기는 하루 종일 싸늘하고 아내도 요즘 예민해져서 뭐만 말하면 서로 언성이 높아집니다.
잠시 바람이 우리 사이를 지나갔습니다. 나는 아무 말 없이 아들이 내려다보고 있는 모래사장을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아들은 한참을 머뭇거리다가 조금 더 낮은 목소리로 말을 이었습니다.
장모님이 우리를 오래 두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며칠 전에는 노골적으로 말씀하시더군요. 언제 나갈 거냐, 내 아버지는 왜 연락이 안 되느냐고.
아들의 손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저는 이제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나는 천천히 고개를 들고 아들을 바라봤습니다. 70년을 살아오며 수없이 많은 표정을 봤지만 그날 아들의 얼굴은 전혀 다르게 보였습니다. 어른이 아니라 깨기를 잃은 어린아이 같았달까요? 아들은 숨을 삼키듯 말했습니다.
아버지, 저희 좀 도와주세요. 제가 이렇게까지 아버지를 찾으러 온 건 처음입니다.
나는 바람을 맞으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너희 집이 흔들리는 건 내가 없어서가 아니다. 너희 안에 원래 있던 균열이 드러난 것뿐이다. 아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나는 시선을 다시 바다로 돌리며 이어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는 그 집의 기둥이 되어주고 싶지 않다. 나도 내 삶을 살고 싶다. 아들의 어깨가 힘없이 떨어졌습니다.
아버지, 그럼 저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나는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그 집은 이제 너희가 책임져야 한다. 그게 가장이고 배우자라는 거다. 아들은 깊게 눈을 감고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버지 말씀 새기겠습니다.
돌아서는 아들을 바라보며 나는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여기까지 온 건 고맙다. 하지만 다시 함께 살 생각은 하지 마라. 나는 이제 내 인생을 살아야 한다. 아들은 그 말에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고 돌아섰습니다. 차가 해안길 너머로 사라질 때까지 나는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내가 삼척에 온 건 도망이 아니라 정말 시작이었다는 것을. 아들이 삼척을 떠난 뒤 나는 한동안 바닷가에 서서 하늘과 바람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이상한 일이지요. 누군가와 큰 이야기를 나눈 직후라면 마음이 흔들려야 하는데 그날의 나는 오히려 더 차분했습니다. 바다 냄새가 코끝에 스며들고 파도는 어제와 같은 박자로 부서졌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만큼은 모든 것이 새롭게 보였지요. 마치 내 호흡과 세상의 속도가 처음으로 맞아 떨어졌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 후의 삶은 조용하지만 풍성했습니다. 아침마다 해변을 걸으며 숨을 고르고 시장에 들러 된장과 채소를 조금 사와 점심에 된장찌개를 끓이는 그 시간이 이제는 내 하루 중 가장 소중한 순간이 되어 있었지요. 춘자와 함께 회관에서 부침개 한 장 나누는 일도 잦아졌습니다. 춘자는 어느 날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 내려오니까 얼굴이 많이 펴졌어. 전에는 늘 갇혀 있는 사람 같았어.
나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사람이 제자리를 찾으면 그런가 보지. 말은 가볍게 했지만 나는 그 말이 오래도록 마음속에 머물렀습니다. 30년 동안 한 집에서 누구의 그림자로만 살았던 얼굴이 이제 조금씩 나를 닮아가고 있었으니까요. 그러나 아들과의 만남 이후 연락은 오지 않았습니다. 문자도 전화도 없었습니다. 예전의 나라면 불안해졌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의 나는 달랐습니다. 아들의 삶도 아들의 문제도 이제는 아들이 책임져야 할 일이었습니다. 그것을 내가 대신 짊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이 오히려 나를 더 가볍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저녁, 현관 앞에 놓인 작은 택배 상자를 발견했습니다.
보낸 사람은 아들이었습니다. 상자 안에는 얇은 봉투 여러 개와 편지 한 장이 들어 있었습니다. 아들의 글씨는 손이 떨린 듯 조금 삐뚤었지만 정성이 묻어 있었습니다.
아버지, 그동안 제가 보지 못했던 것들을 이제야 제대로 보고 있습니다.
나는 조용히 편지를 읽어 나갔습니다.
아버지가 떠난 뒤 우리는 비로소 서로에게 얼마나 무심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늘 그 자리에 계셨다는 사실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힘이었는지도요. 그리고 마지막 문장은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돌아와 달라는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건 제 욕심이었습니다. 다만 가끔은 얼굴 뵙고 싶습니다.
나는 편지를 접어 무릎 위에 올려두고 천천히 깊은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아들의 마음은 아들이 스스로 짊어져야 합니다. 나는 그것을 대신 해줄 수는 없지만 그 마음을 이해해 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아버지로서의 몫을 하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다음 날 새벽, 나는 삼척에서 처음 찍은 사진을 꺼냈습니다. 도착한 날, 기차에서 내려 바람을 들이마시며 찍힌 내 모습이었습니다. 그 사진 속에 나는 도망치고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두려움과 해방, 그리고 새로운 시작이 뒤섞인 얼굴이었지요. 그 얼굴을 바라보다가 나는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그래, 잘 왔다. 사진을 포기하는 대신 나는 그것을 주머니에 소중히 넣었습니다. 이제는 잊기 위한 삶이 아니라 지키기 위한 삶을 살고 싶었으니까요. 해가 떠오르며 잔잔한 금빛이 바다 위에 번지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오래된 구두를 신고 해안 도로를 천천히 걸었습니다. 길은 누구의 그림자를 따라가는 길도 아니고 누구의 발자국을 대신 밟는 길도 아니었습니다. 그날 처음으로 느꼈습니다. 내 인생에 남은 시간은 내가 정한 속도와 내가 고른 방향으로 걷는 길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바람은 여전히 불었고 파도는 늘 그랬듯이 밀려왔다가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그 바람과 파도 속을 걷는 나는 전과 전혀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나는 이제 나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만으로도 남은 인생은 이미 충분히 빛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행복한 인생을 살고 있나요? 남은 인생도 행복하게 지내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